안녕하세요. 구대임당입니다. 오늘은 이 구매 대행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제작해 봤고요. 설명하기 앞서서 저는 어떻게 구매 대행을 시작하게 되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짧게 하고 본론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 구매 대행을 시작한 지도 한 7년에서 한 8년 정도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구매 대행이라는 사업을 본격적으로 알고 시작하기 전에 저는 이미 이제 타오바오나 아마존에서 제품 구매를 종종 했었어요. 당시에는 사업적으로 접근한 건 아니고요. 그냥 소소하게 필요한 제품이나 정말 좀 신기한 제품들을 직접 제가 사용할 목적으로 간간히 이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 플랫폼을 제대로 이해하고 이용하게 되는 계기가 생기게 됩니다. 대학교 때 이 과제로 영화 촬영을 하는 게 있었는데 학교에서도 그런 이제 비싼 장비 같은 경우에는 많이 보유하고 있지 않다 보니까 렌탈을 해서 사용을 좀 해야 했었어요. 근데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촬영 장비를 빌리는 게 단순히 이제 카메라만 있으면 안 되고 그 외에 녹음 장비라든지 반사판, 렌즈 이런 다양한 제품을 한 번에 여러 날을 렌탈을 좀 해야 했었습니다. 근데 이게 비용이 정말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당시에. 그래서 생각한 게 어차피 내가 이것들을 계속 사용할 건데 아마존, 이베이, 타오바오에서는 조금 저렴한 제품이나 중고 제품을 한번 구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왜냐면 당시에는 이제 카메라를 빌리러 가는 것도 일이고 반납하는 것도 일이고 여러 가지로 복합적인 문제가 있어서 제가 잠깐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플랫폼을 좀 이용을 하면서 해외 배송이라는 시스템에 정말 많이 친숙해졌고 구매 대행을 하기 위한 자양분이 그때 좀 많이 쌓인 것 같더라고요. 사실 이때만 해도 뭔가 사업적으로 구매 대행을 한번 해봐야겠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고요. 사업적으로 귀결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를 제가 한번 만나게 됩니다. 어느 때처럼 평범하게 집에서 유튜브로 게임 영상을 보는데 지금 기억하기로는 학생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게 됩니다. 추천 영상에 어떤 한 학생이 중국에서 물건을 한 5개 정도 구매를 해서 네이버에 그냥 올렸는데 일주일 만에 판매가 됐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느끼기에 이걸로 돈을 벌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해서 부모님께 돈을 빌려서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그 사업이 지금은 너무 잘 돼서 부모님한테 어린 학생이 용돈을 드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정말 생각했습니다. 이런 어린 학생들도 하는데 나라고 못할까? 바로 자리에서 박차고 일어나가지고요, 스토어를 개설을 하고 구매 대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뭔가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제가 크게 마음을 먹은 게 아니라 나라고 못하겠어? 아예 아니면 안 되지. 아니면 말자. 이런 마음으로 그냥 정말 마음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구매 대행에 조금이라도 주저함이 있거나 여러 궁금증으로 정체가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진도가 안 나가신다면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한 발 더 나아가는 계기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구매 대행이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대행은요, 글자 그대로 구매를 대신해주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주로 한국에서 구매할 수 없는 제품들을요, 대신 구매를 해주고 거기에 대한 서비스료를 받는 대행 서비스라고 보시면 정확합니다. 여기에 중국 구매대행, 일본 구매대행, 미국 구매대행, 그리고 유럽 구매대행 앞에 국가가 붙여지게 되면요, 그 나라에 있는 물건들을 구매해주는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 기준으로는 중국 구매대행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판매되는 거의 모든 제품을 찾아서 구매를 해드릴 수 있고요. 우리나라에서 중국산이 아닌 제품들은 거의 없잖아요. 종류에 상관없이 모든 제품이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본은 피규어, 그리고 미국은 다들 알다시피 이제 의류 관련해서 그런 카테고리와 건강기능식품들이 굉장히 많고, 유럽은 화장품, 식료품이겠죠. 저도 파리에서 버터하고 오일을 많이 구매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 나라마다 주로 소싱되어지는 물건들이 있는데, 처음 구매 대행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이 중국 구매 대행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중국을 먼저 이해하시고 그 외의 국가들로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접근성이 굉장히 좋고요. 물류 과정이 정착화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사업 리스크가 적습니다. 그리고 물류비가요, 타 국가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합니다. 중국 하시다가 미국 하시면 아마 물류 비용에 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작은 제품 기준으로 거의 2배 정도 차이가 나니까 이거는 제가 차차 국가별로 나중에 자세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구매 대행이 무엇인지 알았으니 구매 대행이 이루어지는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정말 쉽습니다. <clears throat> 중국 기준으로 타오바오, 알리익스프레스, 1688에서 판매하고자 하는 제품을 우선 찾고요. 내가 운영하는 스토어에 그 제품을 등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궁금증이 생깁니다.
타오바오에서 소싱하고자 하는 제품을 찾았는데 어떻게 그 제품을 스토어에 등록하느냐 입니다. 우선 이 제품을 등록하기 위해서는요, 상세 페이지에 필요한 사진이라든지 큰 이미지, 그리고 설명 등이 필요하잖아요. 이것도 너무 간단해요. 중국 플랫폼에서 소싱하고자 하는 제품의 사진을요, 복사해서 그대로 내 스토어에 옮겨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구매대행의 가장 큰 장점이 우리가 직접 제품 사진을 찍을 필요도 없고 제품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고 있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에요. 죄송한 얘기지만 어차피 외국 판매자분들께서 자세하게 상세 페이지를 이미 작성해 놨기 때문에 저희는 그 사진을 잘 활용해서 내 스토어에 옮겨주시기만 하면 끝이 납니다. 그럼 이 상품 하나가 등록이 되는 거고 구매가 일어나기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구매대행 같은 경우에는 무재고다, 무자본 창업이 가능하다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구매대행의 간략하고 거시적인 과정을 한번 살짝 알아봤고요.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생겨요. 수동 등록, 반자동 등록, 대량 등록이 있다고 하는데 이건 무엇을 말하는 걸까? 입니다. 단순해요. 이건 등록 방식을 정의한 건데요. 수동 등록 같은 경우에는 위 과정처럼 우리가 직접 제품을 소싱하고 그 상품을 잘 가공해서 내 스토어에 하나하나 등록하는 방식을 말하는 거예요. 시간이 좀 많이 드는 단점이 있지만 상세 페이지라든지 판매 활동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차별화를 제품에 녹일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방식보다는 판매가 더 많이 일어날 수 있어서 요새는 수동 등록을 많이 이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간략한 예로 대량을 통해서 한 4만 개 정도 등록하신 대표님께서 매출이 조금 생각보다 저조해서 수동으로 전환하고 두 달 만에 매출 1,000만 원을 달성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반자동이에요. 이건 수동하고 대량의 중간 정도의 방법인데요. 소싱하고 상품을 등록하는 과정은 수동하고 동일하나 중간중간 사람이 해야 하는 여러 작업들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진행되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고 수월하게 상품 등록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상세 페이지 중국어 자동 번역이라든지 옵션의 자동 등록이라든지 뭔가 시간이 많이 들고 노력이 많이 드는 작업들을 손쉽게 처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수동 등록이 좀 안 맞고 대량 등록으로 하기에는 리스크 때문에 고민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반자동을 이용해서 상품을 소싱하고 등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상세 페이지 자동 번역은요, 그냥 중국어를 직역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어색한 부분들이 있고요. 옵션이 많은 제품들 경우에는 오류가 생길 수 있다는 단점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손을 봐야 하는 약간의 번거로움은 좀 있습니다.
다음은 이 대량 등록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보편화되어 있고 관련 프로그램도 많기 때문에 구매 대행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방법일 것 같아요. 제품을 소싱하고 등록하는 모든 과정을요, 프로그램을 통해서 진행하게 됩니다. 사람이 하는 일이라고는 오늘 어떤 제품을 수집할지 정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요, 내가 알리에서 목장갑을 소싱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프로그램에 목장갑을 입력하시면요, 알리에서 판매하는 목장갑이 쭉 나와요. 그걸 프로그램이 수집을 해서 오픈마켓에 자동으로 알아서 등록하게 됩니다. 언급한 대로 짧은 시간 안에 정말 많은 상품을 등록할 수 있고 단기간에 큰 매출을 이뤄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단점은 정말 좀 명확합니다. 아무래도 이 초기 프로그램 세팅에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요, 프로그램의 오류가 빈번하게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더욱이 지재권, 상표권, 특허권 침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각별하게 필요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위에서 언급한 점들을 좀 고려하셔가지고 이 세 가지 방법 중에 나와 잘 맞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물론 이 수동을 추천드리고요. 수동을 하시다가 반자동이든 대량이든 넘어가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구매 대행이 무엇인지, 구매 대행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구매 대행의 등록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그럼 주문이 들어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주문이 들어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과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구매 대행으로요, 고객님께 상품을 보내드리려면 배대지라는 것을 꼭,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배대지는요, 배송대행지의 줄임말이고요. 글자 그대로 배송을 대신해주는 곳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매대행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배대지를 정말 잘 선택하셔야 되고요. 잘 이용하셔야 리스크를 줄일 수 있고 돈도 많이 절약할 수 있으니 배대지는 이 사업 파트너로서 잘 선택해야 된다는 점 꼭 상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올려둔 상품을 고객이 주문할 경우에는요, 중국 플랫폼에서 제품을 구매해서 고객님께 보내줘야 됩니다. 중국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1688, 타오바오, 알리익스프레스. 보통은 이 1688을 제외하고 위 두 가지 플랫폼에서 가장 많이 제품을 구매해서 고객님께 배송해드리고 있는데, 위 플랫폼은요, 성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고 소싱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제품을 구매하고 보내시는 분들은요, 배대지를 거치지 않고 고객님께 바로 직배송할 수 있습니다. 알리는 만들어질 때부터 중국 이외의 해외 고객을 타겟으로 잡았기 때문에 해외 직배송이 가능해요.
때문에 이 중간에 배대지를 거치지 않고 고객님께 바로바로 제품을 보낼 수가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이 배송대행지를 중간에 거치지 않고 중국 판매자가 바로 한국으로 보내는 것이기 때문에 중간에 발생할 수 있는 오류를 바로 잡을 수가 없어요. 가령 중국 판매자가 제품을 잘못 보냈다든지 중간에 파손이 된 제품을 보냈다든지 뭔가 이 제품 확인이 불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지만요. 가장 손쉽게 고객님께 제품을 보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타오바오입니다. 이 타오바오는요, 중국 내수용으로 중국 안에서만 배송이 가능해요. 다른 국가로 직배송이 가능한 제품들도 있지만 그건 정말 극소수에 불과하기 때문에 직배송이 안 된다는 전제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때문에 이 타오바오를 통해서 제품을 구매해서 고객님께 보내드리는 분들은요, 꼭 배대지를 거쳐야 되시고 꼭 배대지를 거쳐서 고객님께 제품을 보내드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타오바오의 경우에는 처음 가입하실 때요, 배송지 주소를 배대지 주소로 등록을 해놔야 제품을 구매할 때 중국 판매자가 배대지로 제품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배대지로 제품이 도착하면 배대지에서 제품을 검수하고 안전하게 제품을 주문하신 고객님 주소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아무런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간혹 이 중국에서 물건을 한국으로 보내면 우리가 한국 택배사에 직접 픽업해달라고 요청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좀 많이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 배대지에서 한국 택배까지 연계해서 진행을 해주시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전에 배송대행지에서 통관에 필요한 이 신청서 하나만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신청서에는 어떤 제품이 누구에게 배송된다 라고 적는 신청서이므로 이 신청서를 작성하는 것 끝으로 한국으로 배송 준비는 완료가 되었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한국으로 배송 준비는 완료가 되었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1688인데요. 1688은 공장 직거래 또는 한국의 도매매 같은 사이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인들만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결제도 중국 사람들만 가능하기 때문에 처음 구매 대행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런 플랫폼에서도 구매가 가능하구나 정도로만 그냥 이해하시면 좋아요. 나중에 사업 규모가 조금 커지거나 사입을 한다거나 OEM 제작을 하신다거나 이럴 때 1688에서 자주 구매를 하셔야만 하기 때문에 이건 차후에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요. 타오바오에서 제품을 구매하고 배송대행지에서 배송 신청서를 먼저 작성을 해주신 후 제품이 배대지에 도착하면 검수를 하고 제품의 이상 유무를 확인한 후에 고객님께 배송해드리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기 때문에 원리만 알면요, 해외 구매대행 그렇게 어렵지 않게 느껴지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배송일에 대해서 걱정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 배대지에서 제품을 한국으로 보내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항만이 있고요, 항공이 있습니다. 항만의 경우에는 평균 7일 정도 소요가 되고요. 항공의 경우에는 통상 하루에서 이틀 정도면 통관이 되고 국내 배송이 시작되기 때문에 작은 물건을 취급하시는 경우거나 항공으로 보내시는 물건의 경우에는 배송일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 우리가 이제 사업을 하다 보면 대량 주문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적게는 10개에서부터 많게는 1000개가 넘어가는 개수인데, 이런 경우 주문 처리 방법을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구매 대행의 전제 조건은 개인이 사용할 목적에 한해서 통관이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한 사람 앞에 다량의 같은 제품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들어갈 경우에 세관에서 제품의 통관 보류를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한 사람 앞에 10개 정도의 제품을 통관시켜야 할 경우 나눠서 다른 날에 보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루는 5개, 그 다음날 5개 이렇게 나눠서 같은 사람 이름으로 통관을 시키거나 초대량인 경우에는 구매대행 형식이 아니라 제품을 직접 내가 수입을 해서 고객님에게 되파는 형식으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짧게 언급을 하고 안내를 드리는 것으로 영상을 마칠 수는 없을 것 같고, 차후에 제가 자세하게 영상을 만들어서 안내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런 방법이 있구나, 이 정도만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기본적인 구매 대행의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아마 보시면서 더 궁금한 것들이 많이 생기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하나 전부 풀어드릴 계획이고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정말 많은 것들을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정말 크거든요. 그럼 다음 영상에도 구매 대행의 영상 가이드, 더 나아가서는 정말 궁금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영상을 제작해서 한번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